지금 냉장고에 나 방울토마토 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마 꽤 많으실 겁니다. 간식으로도 먹고 다이어트용으로도 먹고 그냥 좋아해서 드시기도 하고 정말 이 방울토마토 많이들 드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방울토마토 어떻게 보관하세요? 구입할 때 플라스틱 케이스 그대로 보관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하루 이틀 사이에 다 먹을 거라면 그대로 보관해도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좀 며칠에 걸쳐서 조금씩 먹는다든지 어, 먹는 내내 좀 나 싱싱한 식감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그대로 냉장고에 넣으시면 안 돼요. 방울토마토에 꼭 맞는 보관 방법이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 방울토마토를 오랫동안 싱싱하게 먹는 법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울토마토 꼭지를 모두 떼서 보관하십시오. 토마토 꼭지에서 에틸렌가스가 나와서 숙성을 진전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우리가 바나나를 오래 보관할 때 꼭지를 어때요? 랩으로 둘둘둘 감아서 밀폐시켜서 이 에틸렌 가스의 누출을 막는 것하고 같은 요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틸렌 가스는 과일을 저장할 때 나오는 식물 숙성 호르몬이에요. 과일이라든지 채소에 포함된 에틸렌 수용체에서 에틸렌이 딱 결합을 하잖아요. 그럼 이 과일이 계속 숙성이 되면서 색깔도 달라지고 향도 달라져요. 이 에틸렌은 과일이 익는 과정 전반에 다 관여를 합니다. 과일에 포함된 녹말이 설탕 혹은 과당으로 변해서 과일의 당도가 높아지도록 그런 역할을 해요. 또 펙틴을 비롯한 고분자 물질을 변형시키거나 분해시켜서 과일의 이렇게 질감도 좀 부드럽게 합니다. 과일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유기산들을 비롯한 화학 물질들도 이 에틸렌에 의해서 변하면서 좀 시고 떫은 맛이 줄어듭니다. 즉 과일의 과즙의 산도, 산도가 변화가 생긴다는 겁니다. 과일즙의 피에이치 변화는 이 과일에 포함된 안토시아닌의 색을 변화시킵니다. 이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 것은 피에이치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는 특성이 있는 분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에틸렌은 풋과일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숙성된 과일로 만들어주는 굉장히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숙성된 과일은 이 에틸렌이 노화하고 부패를 촉진시켜, 그러니까 맛을 좀 떨어뜨리기도 하죠. 그러니까 방울토마토 꼭지 따라고 맞아요. 꼭지 따고 보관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두 번째, 상온에 보관합니다. 어머, 나 이제까지 방울토마토 냉장고에 놨는데 방울토마토 냉장 온도보다 실온에서 비타민씨 함유량이 더 높아요. 국내 한 연구팀이 토마토를 각 온도별로 오 일 동안 저장한 뒤에 비타민씨의 함유량을 조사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삼십 도에서 보관한 토마토의 비타민씨 함유량이 가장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어머, 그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을 때 실온에 둬가지고 냉기를 빼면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토마토의 맛과 향에 관련된 휘발성 유전 물질들, 이런 것들은 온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십이 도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고유의 맛, 고유의 향 크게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 저온에서 보관된 이 토마토는 어머 다시 실온으로 꺼내 보관하더라도 원래 자기 그 맛으로 돌아오기, 완전히 돌아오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울토마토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꼭지 따서 햇볕이 안 드는 상온에 보관하는 방법이라는 거 알았어 하실 텐데, 물론 온도나 조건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제가 알려드리면 이 방법대로 하시게 되면 대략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정말 쌩쌩한 싱싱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공기는 통하게 하되 햇빛은 차단해 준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냉장 보관할 때는 이 수분을 제거하셔야 됩니다. 꼭지 따고 토마토를 깨끗이 씻은 후에 겉에 물기를 잘 닦아서 말린 후에 밀폐용기나 지퍼락에 담아서 보관하시는 건데요. 어머, 나 샀는데 일주일 동안 다 먹지 못할 정도로 양이 많다 그러면 방울토마토는 그때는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냉장 보관할 때 신선도를 결정하는 관건은 습도입니다. 방울토마토는 이 습기에 많이 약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잘 닦아서 겉에 수분은 바짝 말렸어도 우리가 밀폐 상태로 보관을 하게 되면 표면에 계속 이게 습기가 차잖아요. 그리고 그 습기 때문에 과육이 점점 점점 어때요? 물컹해지면서 빨리 상할 수밖에 없는데, 요럴 때는 키친타올이 아주 쓸모가 있어요. 키친타올이 수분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토마토를 담는 용기에다가 키친타올 쫙 깔고 그 위에 토마토 넣고 그 위에 키친타올로 덮고 용기 밀폐해서 보관하시면 좋더라고요. 물론 키친타올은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갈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두시게 되면 뭐 거의 한 이, 삼 주 정도는 싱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나 한 달 이상 보관해야 되는데 그러면 냉동 보관이 정답입니다. 방울토마토 너무 많이 사가지고 도저히 나 이, 삼 주 안에 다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 방울토마토가 오래돼서 수분이 빠지고 시들시들한 상태라면 뭐 주스 혹은 요리용으로 냉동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냉동 보관할 때는 냉장 보관하고 똑같이 씻어서 물기를 말린 후에 지퍼백에 넣어서 그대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냉동 보관한 토마토는 뭐 토마토 소스 만들다든지 주스로 갈아 드시면 좋겠죠. 우리가 냉동 보관할 때 뜨거운 물에 데쳤다가 껍질 벗겨가지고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토마토의 라이코펜의 분포는 껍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껍질이 과육보다 한 다섯 배나 많은 라이코펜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토마토 껍질을 홀로덩 벗겨버리면 어머, 라이코펜 덩어리째로 다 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가급적이면 껍질하고 꼭 같이 야물딱지게 한번 드시자고요. 꼭 주의하셔야 되는 상황이 하나 있어요. 냉장 냉동 보관하실 때는 곰팡이가 피어 있다든지 너무 물렁한 것은 버려내고 보관하셔야 됩니다. 상처가 나거나 곰팡이가 생긴 토마토에 습기가 차잖아요. 그럼 그 안에 잡균하고 곰팡이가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돼서 함께 두, 두었던 싱싱한 토마토까지 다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냉동 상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부 세균이나 곰팡이균은 안 죽고 활동할 수 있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곰팡이 핀 식품을 냉동실에 두잖아요. 어머, 곰팡이도 죽겠지가 아니고 오히려 이 곰팡이를 냉동실 안에 있는 다른 음식한테까지 다 퍼뜨리는 결과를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셨죠? 오늘은 제가 우리가 사랑하는 방울토마토 제대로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방울토마토 보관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은 꼭지 따서 보관. 보관법은 햇빛이 들지 않은 실온, 냉장이 아니라 실온에 보관하시는 겁니다. 내가 일주일 안에 다 먹을 수 있어! 그러면 실온에 보관하시고, 아니야 난 삼 주 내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방울토마토는 냉장 보관합니다. 근데 냉장 보관할 때 토마토는 습기에 약하기 때문에 습기 안 차도록 키친타올을 깔고 덮어서 보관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나는 왕창 샀거든? 한 달 이상 먹어야 돼. 그러면 냉동 보관이 답일 수 있습니다. 단 토마토가 곰팡이가 폈네? 물렀네? 이런 것들은 골라내셔야지 다른 음식까지 오래 다 드실 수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이제 방울토마토 사오시면 그냥 박스 채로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꼭지 따고 상한 거 골라내서 실온, 냉장, 냉동 보관할지를 결정해서 보관해 보세요. 요새 물가가 장난이 아닙니다. 버리는 것 없이 좀 알뜰하게 다 먹기만 해도 돈을 아끼는 살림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우리 귀한 방울토마토 상하지 않도록 잘 보관해 보실까요? 알았어요. 댓글 달아주세요.